원자력 발전은 아주 작은 부품 하나만 잘못돼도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만큼 안전이 강조되고 있는데요. 한빛원전에 짝퉁 부품이 납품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전동기에 사용되는 베어링인데 제품과 서류 모두 위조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임경섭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빛원전이 납품받은 부품은 해수펌프, 전동기 등에 사용되는 베어링입니다. 원자력 발전 과정에서 나오는 열을 식히는 냉각장치의 중요한 부품입니다. 스웨덴 A사에서 만들었다는 확인서가 제출돼 별 의심 없이 한빛원전 일, 이호기에 사용될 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부품은 모조품으로 판명됐습니다. 다른 업체의 제품을 사서 제품 내역서를 위조해 A사 제품인 것처럼 감쪽같이 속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영광의 한 지역업체가 A사로부터 구매해 납품해 왔는데 이 중 한 개를 제외한 아흔두 개가 가짜로 드러났습니다.
일 발전소에는 두 개 품목, 아홉, 두 개 품목 두 개고 이 발전소에는 이제 아홉 개 품목 구십 개가 베어링이 이제 모조품이라는 것을 아, 저희들은 확인을 했습니다.
앞서 경북 한울원전에서 모조품 베어링 사용이 확인된 뒤 한빛원전에서도 모조품 납품이 드러난 겁니다. 베어링은 전동기를 지지하고 미세진동과 마찰을 견디도록 설계됐습니다. 하지만 모조품이 사용되면 마찰열과 진동을 견디지 못해 전동기가 파손되거나 운전이 중단될 수 있습니다.
한울 발전소에서 나왔던 증상은 열이 발생했습니다. 위조품이 들어왔다는 것은 어, 지역 내에 있는 원자력 발전소의 안전에 가장 어, 위험을 느끼고 있다라고 지역민들은 좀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한빛원전 측은 문제의 부품 현황을 전수조사한 결과 모조품은 모두 창고에 보관돼 있었고 실제 사용되지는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또 모조품을 납품한 영광의 업체를 경찰에 고발하기로 했습니다. KBC 임경섭입니다.